누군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사람은 40이 넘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지게 된다고요. 그 말이 처음엔 잘 와닿지 않았죠. 하지만 살아보니 알겠더라고요. 얼굴이란 게 그저 생긴 대로 남는 게 아니라 살아온 마음과 표정이 서서히 스며드는 거라는 걸요. 늘 찡그리며 살아온 사람은 어느 순간 그게 얼굴이 되고 자기도 모르게 인생도 무거워져 버립니다. 반대로 자주 웃고 따뜻한 시선을 가진 사람은 그 미소가 얼굴에 남아요. 그게 바로 그 사람의 인생을 말해주는 얼굴이죠. 그래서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. 젊을수록 웃는 연습을 해두세요. 지금 짓는 표정 하나하나가 나중엔 그대로 남게 될 테니까요. 거울을 봤을 때 참 괜찮게 살아왔구나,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할 수 있도록 표정을, 마음을 오늘부터 조금씩 펴보는 겁니다. 찡그림 대신 미소를, 불평 대신 감사한 눈빛을, 그렇게 하루하루 내 인생을 구워나가는 거예요. 피자처럼 말이죠. 잘 펴고 맛있게 채우고 한 조각씩 천천히 즐기면서 살아가는 거예요.
감성, energetic, self, the bounce.
거울 속 내 표정 뭐야 왜 이래? 하루 시작부터 힘 빠진 얼굴. 그 표정으론 복도 도망갈걸. 지금 웃자 타이밍 딱이야. 괜찮은 척은 이제 좀 지쳐. 징그림은 이제 접을 타이밍. 진짜 나한테 솔직해질래. 오늘만큼 펴보자 내 인상. 인상 피고 인생피자. 웃다 보면 뭐든 괜찮아. 찡그릴 시간 너무 아깝잖아. 피자처럼 인생도 펼쳐. 누가 뭐래도 난 내 길을 가. 남 눈치 보며 살긴 싫잖아. 찡그리다 주름만 늘어가니 웃자 그냥 가볍게 한번. 어제 일은 그냥 덮어두고 오늘은 반죽부터 다시 해. 토핑은 재밌게 소스는 진하게 내 인생을 맛있게 구워볼래. 좀 틀려도 괜찮아 그게 나야. 내 하루는 내가 정하는 거야. 입꼬리를 올렸을 뿐인데 이 거리도 웃고 있는 것 같아.
인상 피고 인생피자. 웃는 얼굴엔 복이 붙잖아. 진지한 얼굴은 잠깐만 쉬자. 나답게 사는 법 지금부터야. 그래, 오늘은 웃고 살아볼래. 찡그림 대신 유쾌한 한판. 그렇게 그렇게 인생 피자 한 조각씩 꺼내 즐겨보자.